아니 내가 전남 우정 컵보다 십 점이나 높은데 왜 실격이에요? 이거 오심 아니야 오심? 학생, 거주지 요건이 성립이 되지 않아요. 와, 엄마 성님 뭔 소리단가? 내 고딩 삼 년을 전남에서 나왔는데요. 사투리 쓰는 거 안 보여. 자, 앞에 인트로 잘 보셨나요? 요게 실제로 일어났던 사례입니다. 제가 옛날에 관련국서실 근무할 때 합격생 멘토가 요랬던 적이 있어서 구 급은 떨어지고, 예, 칠 급, 다행히 하반기 칠 급은 붙었었던 그런 사례가 있는데, 어, 과거에 삼 년 이상 살았다는 그거는 지방직 조건이랑 착각을 했었어요. 그 학생이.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삼 년 이상 살았으면은 그 지역에 접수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없습니다. 예, 국가직이랑 지방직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번 백삼십사 화 영상 제가 인사혁신처 공고문 큐 앤 에이를 토대로 국가직 구 급 원서 접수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위주로 살펴보고 답변 드릴게요. 많이 여러분들도 헷갈릴 만한 것들을 우리 시청자분께서 질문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국가직 일행 지역단위 모집은 근무지역이 지역에만 한정되나요? 그렇다면은 전국보단 덜 뺑뺑이 돌겠네요. 예, 요거 맞습니다. 전국 일행이랑 예를 들어 서울, 인천, 경기 일행, 요 다음 질문이랑 연관돼서 같이 볼 건데, 서울, 인천, 경기 일반행정을 접수를 하면요, 요 안에 있는 기관으로 돕니다. 일단 오 년은 그게 보장이 돼요. 오 년. 그리고 우정사업본부 강원도를 접수를 했다. 그러면은 뭐 삼척시에 있는 우체국, 춘천시에 있는 우체국, 이런 식으로 강원도 안에 있는 우체국 안에서만 돕니다. 요거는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일반행정 부서가 어디 배치되어 있는지 요거를 나타내는 건데요. 전국을 접수하면요, 이렇게 부서가 많긴 해요. 예, 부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방위사업청 갈 수도 있고 법무부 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근무지역이 뭐 과천일 수도 있고요, 전라도일 수도 있고요, 충청도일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일반행정 서울, 인천, 경기 이렇게 접수를 하면요, 고용노동부 국가보훈처 여기 안에 있는 서울, 인천, 경기 안에 있는 무슨 고용지청, 센터, 뭐 국가보훈처에서 뭐 산하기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됩니다. 그래서 지역이 조금 좁다. 초반에는 좁고, 강원도도 일반행정 강원 지역으로 접수하면은 고용노동부, 뭐 과학기술정통부, 그 다음에 교육부, 국가보훈처, 국가위원회, 강원도에 있는 소속기관으로 발령이 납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질문이랑 엮어보면은 오 년 뒤에 그러면은 다시 전국 발령이라는 건데, 어, 전국 발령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인사혁신처 담당 공무원께 전화를 해서 요거 물어봤는데, 강원도에서 계속 근무를 할 수도 있다. 예, 고용노동센터, 뭐 춘천에 있는 센터, 원주에 있는 센터 이런 식으로 강원도 안에서 돌 수 있는데, 나중에 승진을 하기 위해서 세종시에 있는 고용노동부 본청으로도 올 수도 있다. 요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 년간은 확실히 뭐 일반행정 대구 경북 접수하면은 대구 경북 안에 있는 요런 기관에서 돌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배치되면은 뭐 대구에 있는 선관위, 뭐 수성구에 있는 선관위, 뭐 문경에 있는 뭐 선관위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텐데 오 년 뒤에는 승진 때문에 진짜 본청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계속 대구 경북 어딘가에 근무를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제주도에 있다가 갑자기 경기도로 발령되고 이렇게 막 멀리는 발령 안 낸대요. 오 년 이후에도. 그게 아무래도 거주지가 예, 그렇게 너무 크게 바뀌면은 그거는 징계 수준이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다른 지역 또는 기관으로 오 년이 지나면은 날 수도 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답변을 들었습니다. 세 번째, 일반행정 전국과 우정 전남 점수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질문 보시고 제가 사 개년 통계를 냈어요. 사 개년 통계를 냈는데 어, 일반행정 전국 여러가지 직렬 직류 중에 사 등 상위권이었고요. 우정 광주 전남은 좀 낮은 편이었습니다. 조정 점수로 했을 때 이십오 점 차이 났는데 이거면은 한 여섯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전국 일행이 뭐 구십 점이다. 합격선이. 그러면은 광주 전남은 팔십사 점. 이렇게 여섯 문제 차이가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 사 개년 평균은 그래요. 근데 이십이 년도에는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근데 과거 통계는 요 정도. 한 여섯 문제, 백 문제 중에 여섯 문제 정도 차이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조정점수 제도가 이해 안 가신 분들은 제가 저번 주에 고사부님이랑 촬영한 영상이 있는데 고사부 사이트 혹은 아, 고사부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던가 제 카페에도 정보가 있으니까 조정점수 개념 확인하시면 되고 요 정도 사 개년 통계가 차이 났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질문 네 번째, 문화홍보직이란 직렬 뽑은 적 있나요? 아, 저도 요거 처음 준비할 때는 어, 일반 행정 안에 요 정도만, 예, 행정 직렬 안에 일반 행정, 교육행정, 고용노동 요 정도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이렇게 알고 있는데 요 지방직 공고문이나 예전에 국가직 공고문 보면은 뭐 법무행정, 재경, 국제통상, 문화홍보 요런 거 있나? 기업행정은 또 뭔가? 어, 간혹 가다가 선발한 적은 있는데 최근 오 년간 문화홍보라는 거는 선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과목을 공부를 하기에는 좀 위험해요. 일반 행정으로 선발을 한 다음에 보통 문화체육관광부로 발령을 내거나 지방직의 경우에도 뭐 홍보과, 체육생활과 이런 식으로 발령을 내지 문화홍보 직렬을 따로 준비하기에는 위험이 좀 크다. 그래서 요런 거는 신경을 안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국제통상. 재경은 칠 급에서 신설돼서 요즘에 좀 선발을 하는데 소수 선발이고요. 요 법무행정도 전남에서 간혹 선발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좀 위험합니다. 어쨌든 선발을 하기는 한 적이 있으나, 예, 문화홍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오 년간 기출문제도 제가 못 받고 선발한 곳이 없더라. 예, 그래서 요거는, 음, 행정직렬 안에 요 여러 가지 직류는 크게 마음에 담아주지 마시고요. 대체로 일반 행정이라고, 예, 행정법 총론이랑 행정학 개론으로 준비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노동은 수요가 많아서 계속 선발을 하죠. 예, 계속 선발을 하고, 어, 요런 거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뭐 내년에 갑자기 문화홍보직을 뭐 신설을 할 수 있어요. 뭐 직업상담직처럼 그렇게 신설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예정된 것도 아니고 확실히 없기 때문에, 예, 문화사, 커뮤니케이션 이론을 지금부터 공부하는 건 저는 비추천드립니다. 질문 다섯 번째, 예, 구급을 처음 접수해 봅니다. 경기 남부로 지원하게 되면 여러 시 중 하나로 랜덤 배정입니다. 예, 랜덤 배정. 집 주소 거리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 남부에 인구가 많으니까 이렇게 시들도 되게 많아요. 내가 경기 남부에 접수를 했어요. 원서 접수를. 그런데 요 시까지는 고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성남에 살아도 평택으로 시험 장소가 발령이 배정이 날 수도 있어요. 성남에 거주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성남에 배정이 났다, 시험 장소가. 그러면 그게 운이 좋은 거지 거주지를 고려해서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이십만 명 원서 접수 인원에 거주지를 다 고려하지는 못합니다. 하남시에 살아요. 그런데 화성시로 시험 장소가 배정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랜덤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국가직 우정으로 지역으로 지원하는 경우 시험 장소도 그 지역에서 본다는데 맞나요? 예. 여기 보시면 공고문, 제가 다 이렇게 캡처 사진은 인사혁신처 공고문에서 발췌를 한 거고요. 응시 지역에서만 필기시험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역별 구분 모집, 일반행정이나 우정사업본부에서는 필기시험 응시지역은 지역 모집의 시도가 됩니다. 복수의 시도가 하나의 모집 단위일 경우 해당 시도 중 응시 희망지역 선택 가능하다. 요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를 다시 보시면은 국가직에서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요거를 예로 들어볼게요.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일반행정을 접수를 한다. 가령 되게 권역이 넓죠. 대세충이라고도 약자를 하는데 대세충 중에서는요, 충북이 있고 충남이 있고 세종이 있고 대전이 있어요. 요 지금 네 개 중에 하나의 시험 장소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청주시, 공주시, 아산시, 세종시, 대전시 중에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대세충의 지역 일행이나 대세충의 지역 우정을 접수를 하면은 충청북도나 충청남도나 대전이나 세종 요 네 개 중에 하나의 시험 장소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서울에서 시험 못 봅니다.
예를 들어서 전남 우정 접수를 했는데 시험 장소를 전북으로 할 수 없다는 의미예요. 요거 이해 가시죠? 그 지역에서 시험 본다. 하지만 복수의 시도, 아까처럼 대세충 이렇게 있을 경우에 되게 넓잖아요. 내가 만약에 충북에 산다. 근데 대세충을 접수를 할 거예요. 대전에다 접수할 수도 있고 충북에다가 시험 장소를 접수할 수 있다. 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정직은 아, 맞아요. 이 지역 구분, 예, 일월 일일이 반드시 포함인데 일월 일일에 경상도였으나 이월 중에 전라도로 이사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전라도, 경상도 둘 다 지역 못하는 거 맞나요? 제가 요것도 확실하게 물어봤습니다. 인사혁신처 직원분께 전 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포함해서 일월 일일 전 또는 후여야 돼요. 그럼 만약에 요 학생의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경상남도 뭐 이렇게 돼 있고 이사를 갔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일부터 지금까지는 전남에 돼 있다고 칠게요. 이러면요, 지금 삼 개월 안 되죠. 그 다음에 요 전남의 경우에도 일월 일일 포함 안 되죠. 그러니까 둘 다 못 써요. 그럼 나는 우정사업본부 쓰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서울 우정이나 인천 경기 우정으로 쓰셔야 됩니다. 여기는 주민등록지와 관계없이 누구나 응시 가능하니까. 나는 정말 우체국에서 일하고 싶다. 그런데 주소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지금 삼 개월도 충족이 안 되고 일월 일일도 포함이 안 돼요. 그럼 전남이랑 경남 둘 다 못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거주지 요건 참 삼 개월 이상을 포함한다는 게 이해하기 힘들고 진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이 친구는 이해를 잘했어요. 예, 우정을 치고 싶으면 서울이나 인천 경기 쳐라는 거예요. 예. 아, 왜 꼭 일월 일일 포함을 묶어두는 걸까요? 그것도 삼 개월 이상으로 왜 묶어둘까요? 요런 예시를 보면은 조금, 예, 이해가 쉬울 거고, 예, 둘 다 접수 못한다. 경남이랑 전남 이런 경우엔 접수 못하고, 만약에 경남이 십이월 일일이 아니에요. 음, 예를 들어서 시월 일일이라고 칩시다. 시월 일일. 그러면 삼 개월 이상 되죠. 그러면은 접수가 가능해집니다. 삼 개월 이상 되니까. 근데 이게 십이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두 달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삼 개월이 안 된다는 거. 어, 요거 헷갈릴 수 있는데 삼 개월 이상, 그 다음에 일월 일일 포함 요거 잘 구별해 주시고요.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그 사례의 경우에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질문 팔 번, 경쟁률은 언제 발표되나요? 제가 그래서 작년이랑 재작년 경쟁률 언제 발표되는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원서 접수 기간이 보통 요 정도 삼, 사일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취소 마감일, 어, 며칠 뒤에 아 그냥 안 볼랜다 이러면 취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는 이월 이십일일에 취소가 됐고, 취소 마감일이 됐고, 삼월 삼일에 경쟁률 발표됐고요. 한 열흘 만에 발표가 됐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작년에는 이십칠일, 이월 이십칠일에 마감을 했는데 아, 좀 늦게 발표됐어요. 맞아요. 작년에도 저도 이렇게 보면서 아, 왜 이 주나 걸리나 생각을 했는데 올해도 이거를, 어, 한번 살펴보면은, 어, 빗대어 보면은 이월 십오일에 취소가 마감이 되는데 이월 셋째 주나 넷째 주 되지 않을까, 예, 이 정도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기타 질문에, 어, 맞는데 <laughs> 이것도 제가 따로 질문 받은 거, 뭐 카페나 이렇게 해서 받은 거 말씀드리면은, 어, 사진, 원서 접수할 때 사진 그거 꼭 정장 입어야 되나요? 어, 정장은 의무는 아니다. 정장이 의무는 아니나 요 사진이 면접 때도 가거든요. 필기 합격하면은 사진 바꿀 수 없어요. 요 사진이 그대로, 예, 가기 때문에 대체로 정장을 많이 찍습니다. 우리 취업 사진에서, 예, 정장 많이 입고 찍죠. 그래서 정장이 의무는 아니지만 뭐 깔끔한 단색 배경에 뭐 이렇게 깔끔한 옷을 입고 찍는 거는 괜찮은데, 어, 정장으로도 많이 합니다. 예, 하지만 의무는 아니다. 원서 접수할 때 사진 말씀드렸고요. 또 요런 질문이 있었어요. 어, 충남. 내가 충남에 현재 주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지금 이월까지 앞으로도 계속, 음, 충남에 주소가 있을 거고, 하지만 지금 사는 지역은 뭐 경북이에요. 경북에 터를 잡고 살고 싶어요. 그런데 충남 우정을 쓸까요? 대세충이죠. 아니면은 대구 경북 우정을 쓸까요? 요 질문을 하는데, 어, 경북에는 예를 들어서 뭐 학창시절에 초중고 생활을 해서 주소가 뭐 과거 십 년이 있었나 봐요. 경북은. 근데 국가직에서 요거를 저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어, 요거는 질문이 성립이 안 되는 건데 물어보셔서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국가직은요, 충남으로 지금 현 주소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일월 일일 포함해서, 어, 삼 개월 이상 돼 있어요. 그러면은 충남 대세충 우정밖에 접수가 안 되는 겁니다. 대구 경북은 과거에 십 년을 살았어도 대구 경북 우정을 접수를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근데 지방직은 고민이 가능하죠. 지방직은 내가 예를 들어서 대구광역시에 과거 십 년 살았어요. 근데 충남에도 지금 주소가 계속 있어요. 내년, 어, 올해 면접 때까지 뭐 필기 최종 발표 낼 때까지 계속, 어, 뭐 주소가 있을 거고, 앞으로도 합격하고도 충남으로 계속 주소가 있을 거다. 그러면은 뭐 당진시 일행, 아, 충남에 지금 뭐 어디가 걸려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시는 일단 생략할게요. 충남의 어떤 도시, 예를 들어 당진의 주소가 있는데 지금까지도 있고 당진시에 접수를 할 거다. 요거랑 과거에 십 년 대구에 주소가 있어요. 그럼 대구광역시에 접수를 할 거니, 요거는 지방직은 성립이 됩니다. 지방직은 고민할 거리가 돼요. 근데 국가직에서는 지금 충남이 현주소고 일월 일일을 포함해서 삼 개월 이상 충남으로 돼 있는데 대구 경북 우정을 쓸까요? 요거는 아예 성립이 안 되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다시 한번 거주지 요건 중요하니까, 어, 기타 질문에서 강조를 드리고요. 많이 궁금하실 것 같고 헷갈릴만 합니다. 저도 처음에 공고문 봤을 때 이게 무슨 말인가, 아, 지방직이랑 뭐는 또 다르고 가산점은 뭐고 시험 장소는 또 왜 이렇게 복잡한지 이렇게 고민이 될 수 있어서 제가, 어, 유튜브 커뮤니티에 질문을 받았고요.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제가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원서 접수 저도 직접 하면서, 예, 저도 항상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난이도 분석하려고 시험 보러 가거든요. 매년 시험 보러 가는데 이번 국가직 접수 저도 접수를 할 건데, 어, 이월 십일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이죠. 음, 이월 십일에 제가 시간 한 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저도 직접 원서 접수를 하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인터넷 클릭하면서 원서 접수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고 하면서 원서 접수 중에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라이브도 마련을 하겠습니다. 예, 이월 십일에 방송할 거고 공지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때 또 물어보시고 제가 이번 큐 앤 에이 영상 좀 상세하게, 어, 답변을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서 접수 잘 하시고요. 예, 실수하는 일 없기를 저도 간절히 응원합니다. 어, 이번 국가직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